안녕하세요. 농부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경관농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24년에 농촌 공간 재구조화 및 재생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을 원년으로 해서 현재의 경관농업을 지역 특성을 반영하고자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경관농업이라는 것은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농업의 형태로 농지와 농작물을 이용해 관광자원을 더 아름다운 경관을 조성해서 이를 통해 농업과 농지를 지니는 가치를 높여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면서 경제적 이익을 창출하는데, 그렇지만 농촌 공간을 재구조한 이 방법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. 편중 현상으로 인해서 경관 보존 직불제 대상 품목이 한정됐다는 게 가장 큰 원인을 뽑는데요. 직불금을 받을 수 있는 품목으로 제한되어 있다는 내용과 1년 내내 그 작물을 심을 수 있는, 그리고 복합적으로 재배할 수 있는 작물로 품목을 좀 다변화해야 합니다. 장기간 동안 동결된 직불금 단가도 문제가 되고요. 경관농업이 활성화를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문제도 있습니다. 또 경관작물에 대한 금액 170만 원이라든지 준경관작물에 100만 원 지급한다는 이 단가의 기준도 모호하고요. 경관농업이 지역 특색으로 살 수 있도록 추진 체계를 더 정교화해야 한다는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국가적으로도 지원을 해야 하고요. 예를 들어서 봄이라 하면은 제주도라고 떠오르듯이 지역에는 유채꽃이 널려있는 제주도를 보는 관광객들이 있듯이 경관농업의 특징을 잘 살려서 또 품목이 쏠림이 되지 않도록 또 여러 가지 부분이 리스크가 없도록 정교하는 미래에 대한 지역 특색을 잘 살릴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하여간 전국 농촌의 풍경을 자랑 삼아서 축제로 이어가고 문화로 만들어가고 또 그걸로 통해서 각 지역의 경관보존 직불제를 더 활성화함에 따라 마을 경관 보존 활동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지역축제, 체험 관광으로 재배 공간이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려면은 여러 가지 지원 체계가 더 만들어져야 되겠죠. 앞으로도 우리 지역에도 농촌 전반적에 이 경관농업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경관농업이 뭐 별거 있습니까? 있는 농작물에다가 자연 그대로 치유농업을 만드는 게 바로 경관농업이죠.